많은 환자들이 입퇴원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병원을 일시적 도피처로 이용하는 환자들도 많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치료 과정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어, 여러 번의 실수와 실패를 통해서 이제 성공으로 가는 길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병원에 있는 동안 환자들이 부정적인 것도 많이 배워요. 그러나 긍정적인 것도 보고, 보고 배우게 되죠. 그래서 이를 통해서 이제 병에 대한 인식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에 우리가 성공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 많게는 오십여 차례 입원을 하고 회복을 한 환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반복해서 입원하는 것 자체가 잘못되었거나 문제거나 환자들이 또 병원을 이렇게 뭐 도피처로 이용한다든지 이런 것을 나쁘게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는 뭘 기회로 삼아야 됩니까? 이 사람이 회복으로 갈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하는 겁니다.